하나, 둘. 아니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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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나 시우랑 산소 처음 오는다. 어? 시우야. 할머니, 할머니. 어우, 뛰라, 뛰라, 뛰라. 어.
다친다.
아빠 해준이러 갈 거라. 엄마 내가. 이 자식아. 해준이러 갈 거야.
오빠 차려라.
응?
상 차려라.
줄게, 줄게.
어, 쑥떡 뭐라고 쑥 올리래. 옷도 올리고, 올리고.
옷이 뭐? 옷이 나오면 해야 돼. 돈 좋아.
어?
옷이 막 올리고 해요.
이거?
그래.
안 올려.
결혼식 하고 음식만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음식만 뭐?
아래도 오늘 태우자. 태우자고.
못해요. 식도 안 올렸는데.
해야 시킨 되라. 뭐, 그리고 아직 그래 아직 결혼식 하고 와서 못하는 게지.
식도 안 올렸는데 뭐 그래.
사다 준 거다.
어?
사다 준 거라고.
누가?
그 한 바퀴 맞으면 딱 그래 얘기하더라고. 결혼식 하기 전에 사 간다더라.
사과도 불 벗을 때 해야지. 그럼 깨끗 먹는 하면 되나? 그래 하면 탈이 없다.
아니 결혼식 하고 나서 와서 늦어 와서.
다 그래 하는데.
오 시우야.
신고식, 신고식. 신고식.
한번 더 와야 돼. 저끼리 부부끼리.
이거 뭐야?
부부끼리 한번 더 와야지. 진짜 엄마 집 올라오고 나면 엄마 아버지는 이제 마음속으로 잘
그래.
야!
살아래. 이렇게 그지. 아직 계속 나오는데 뭐.
이리 와. 야, 야, 올라와, 빨리.
그게 뭐 내가 태어나도 그냥.
이거 뭐고? 어?
응?
이거 뭐고?
아, 그거 심었나?
이거 아니지?
뭐.
꽃, 덮지 마라.
응?
그나나 그렇고 그 귀한 게다 그래. 뭐 가만 보자.
어머, 또 심어놓은 건나?
뭐?
어머, 빨리 뺐나?
응. 어 이거
아니, 저 자연 나네.
하늘에서 온 저긴데 꽃인데 이거.
그래.
저저 가면 할미꽃 어디 있다. 할미꽃.
자, 신부 받아줘.
할매요.
자, 꼽아라.
상철 아빠 저 가서. 어?
어?
아빠.
어.
그.